여러분, 이천이십이 년 여러분의 최고의 관심사는 무엇입니까? 건강, 성공, 행복, 좋은 관계, 예, 가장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이번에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한 시서부터 일곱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만병통치운동지도사 일 급, 웃음교육지도사 일 급, 칭찬박사 이 급 세 가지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다 이룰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. 여러분, 망설이지 마십시오. 만병통치운동지도사 제십일 기에 도전해 보십시오. 웃음교육 지도사 십일 기, 그리고 칭찬박사 백이십오 기에 도전해 보십시오. 세 가지 자격증을 얻어서 이 시대가 가장 필요한 건강과 행복과 인간관계와 칭찬, 웃음을 여러분이 스스로 다스리고 다른 사람을 행복하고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꼭 도전하셔서 세 가지 자격증 취득뿐만 아니라 인생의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 그럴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칭찬대학교 총장 김기열입니다. 여섯 시간 동안 제가 강의하게 될 것입니다. 정말 여러분에게 꼭 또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공일공 팔칠팔이 칠구육이 여러분이 전화 주시고 또 문자로 주셔도 좋고, 그래서 꼭 이번 기회에 여러분을 뵙기를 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